네, 안녕하세요. 드, 드디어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clears throat> 그런 이제 하루 전날이죠. 네, 사실 오늘 올릴 영상은 어제 나왔던 뉴스인데 제가 하루 동안 좀 공부를 했어요. 어, 좀 자세히 봤어요. 야, 이거 정말 대박 뉴스인데, 이거 대박 뉴스인데, 이제 그러니까 니콜, 제가 여태까지 이제 니콜라스 부부들의 경영 철학, 그다음에 니콜라스 부부들이 하는 코인은 생태계 코인, 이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그 어제도 이제 일곱 가지 얘기했지만 어떤 효용 가치와 그 효용 가치의 강도, 그 다음에 범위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야, 이런 얘기를 암호화폐 업계에 강력한 사람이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니콜라스, 그러니까 파이코인이라는 말은 한마디도 안 했지만 우리 코인은 그렇게 가야 됩니다를 파이코인이 여태까지 몇 년간 했던 우리 pioneer님들은 다 아는 얘기를 제법 유명, 아주 유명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야, 이 방향이 이제 맞구나. 이 방향이 정말 맞구나. 그리고 이 사람이 자기, 자기네 코인에서 아직 부족하다는 거는 파이코인은 이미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야, 이런 good news가 있나? 이제 그래서 제가, 어, 하루 동안 자세히 본 거예요. Guess who? 이거는 이제 누구게 있어 <laughs> 그거거든요. Guess who. 누구인지 한번 추측해 보세요. 아시는 분 계시겠죠? 네, 바로 이 사람입니다. 어, <laughs> 정말 저는, 저는 이 뉴스를 보고 이 사람입니다. 십 년 만에 암호화폐 업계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이 사람, 제가요, 제가 한번 정말 이 암호, 암호화폐 업계에 제가 중요한 사람을 한 사람 아는데 이 사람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애, 애가 저기 어디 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난민처럼 못 먹은, 못 먹은 애처럼 생겼잖아요. 얘는 밥 먹을 시간도 없대요. 잘못된 코드 잡아내느라고. 지금도 비트코인의 어떤 뭐 문제점이라기보다 개선점을 이제 찾아내서 이더리움을 만들어가지고 뭐 그러니까 이 사람 띄워가지고 이제 뭐 재단에서도 여러 가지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재단에서 얘기했는데요. <clears throat> 이 사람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던 사람, 이런 사람이 뭐 사, 이런 비탈릭 부테린 같은 사람은 사심이 없는 소리죠. 근데 이 사람이 이번에 한 얘기는 우리 pioneer 분들은 어 저거 파이코인에선 다 하고 있는데 이 친구 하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야, 암호화폐 업계에 정신 똑바로 한, 한 명 있었구나, 한 명. 심지어 그런 생각도 했어요. 어떤 거냐면요. 비탈릭 부테, 어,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 궁극적인 가, 가전의 실질적 가치를 제공하는 거라 그랬는데 한 아홉 가지, 한 열 몇 가지 얘기했는데 한번 보세요. 이더리움 지난 십 년간은 암호화폐 실험 기간이었다.
공감하시죠? 정말로? 아, 암호화폐 전문가 없어요. 최고의 지금, 어, 사토시 나카모토는 지금 죽어, 죽어버렸고, 어, 어디론가로 아무튼 잠적해버렸고, 지금 최고의 암호화폐 전문가는 비탈릭 부테린이잖아요. 지난 십 년간 암호화폐 실험기관이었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무슨 뭐 웬 블록체인 전문가가 그렇게 많고 웬 암호화폐 전문가가 그렇게 많어. 실험기관이었다는데 이 사람도. 그러면서 이게 암호화폐는 실질적 가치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저도 파이코인 경영자들을 공부하고 하면서 맨날 그러죠. 이게 암호화폐가 이게 돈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우습다. 이게 무슨 배당금이 나오냐, 이거 뭐, 뭐가 나오냐, 이게. 이거는 배당 소득을 위해서, 자, 배당 소득을 위해서 자연스러운 투자자가 생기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나 코인은 돈, 돈 귀신들이 붙지 않으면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가 없다. 돈 귀신들이 올라가면은 그냥, 어? 백 원짜리 한 오백 원, 오백, 백 원짜리 오천 원 만든다 그러면 오십 배 먹는 줄 알고 다 달라붙는 거지. 수급팀이 없으면 올라가지 못한다. 수급팀이 없으면 올라가지 못한다. 수급팀은, 수급팀은 당연히 돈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외국에다가 외국 거래소에 아무렇게나 하나 상장하고 한국 거래소에 상장하려면 사십오, 원화 상장하려면 사십억, 오십억 든다. 근데 암호화폐는 재단이 없으면 안 된다. 그래갖고 재단 뚝딱뚝딱 만드는데 물량 파킹하고 있어야 되니까 그게 한 사오십억 든다. 미니멈 팔십억, 백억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암호화폐 코인은 질권 설정도 안 되고 법적인 정상적인 은행 거래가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주먹 힘이나 주먹의 힘이 있거나 무력의 힘이 있는 사람들이 무엇 실질적인 돈을 담보로 돈을 빌려줘서 남의 돈으로 재단 만들고 남의 돈으로 원화 상장해갖고 하는 수급팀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십 년을 버텨왔다고요. 외국이나 우리나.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어떤 실질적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파이코인 빼고. 근데 파이코인은 계속 실질적 가치를 위해서 지금 사 년간 해와, 해왔잖아요. 이거를 이제 다른 사람도 아닌 비탈릭 부테린이 얘기한 거예요. 파이코인한테는 정말 대박 good news죠. 세 번째, 신흥경제국들은 암호화폐로 지금 효용 가치를 이미 경험하고 있다. 야, 이거, 이거 파이코인이 이백삼십 개국 하는 거 아니에요? 파이코, 이게 지금 신흥경제국들이 오히려 암호화폐로 효용 가치를 경험하고 있다. 아, 이게 암호화폐가 이게, 어, 우리한테 은행 계좌도 안 터주고 이게 은행 계좌 열 수도 없고 하는데, 아, 이거 갖고 물건도 사고 송금도 할 수 있게 되는구나. 이거를 신흥경제국들이 먼저 한다, 지금.
근데 반면에 뭐 미국, 뭐 한국, 뭐 이런, 이런 중국, 이런 선진국에서는 암호화폐를 그냥 빨리 재산을 축적하기 위해서 시세 변동성을 활용할 기회만 여전히 보고 있다. 그렇잖아요. 다른 암호화폐들 전부 세력, 수급, 작전 해가지고 몇 배 올리고 뭐 다단계하고 별의별 짓을 다 하잖아요. 그런데 신흥경제국들은 지금 암호화폐로 효용가치를 경험하고 있다. 입에서 파이코인이라는 말만 안 나왔지 지금 파이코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네 번째고요. 다섯 번째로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지난 십 년간은 암호화폐의 실험 기간이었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 이더리움도 해야 될 일은 기본적이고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떤 저축, 결제처럼 신흥국 암호화폐 이용자들에게 필요한 가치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 지금 파이코인, 뭐, 뭐, 지금 testnet, 뭐, mainnet, 뭐, 결제, 뭐, 해커톤, 뭐, 이거 누르면 얼마 줄게요. 이거 누구 추천하면 천 개 줄게요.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지금 계속 저축으로 저축, 저축, 저축 해갖고 사 년 끌고 왔잖아요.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거고 지루하다고 하지만 이게 나중에 필요한 가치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공부 열심히, 저기, 많이 들여다봤을 거예요. 우리같이 미련한 사람들이야 몇 년을 들여다보면 간파, 봐도 간파하지 못하지만 이 사람들은 간파를 딱 하는 거죠. 어, 얘네 봐라. 이런 백그라운드 기술을 가진 애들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네. 아이고, 그럼 이게 어떻게 되겠네. 그냥 눈에 들어오는 거죠. 여섯 번째, 지금 뭐 굉장히 많은 암호화폐들이 이런, 이런, 이런 이제 효용이라든지 어떤 이제 필요한 가치도 못 만들면서 이런 기본적인 활동도 이루어지지 않은 암호화폐들이 뭐 탈중앙화니 뭐 decentralizing이니 그런 건 다 추상적인 말들이다. 그냥 하는 말들이다. 그냥 걸어가면서 방구 끼듯이 그냥, 그냥 다 입 밖에 나왔지만 다 흩어지고 책임도 안 지는 말이다. 난 그런 사람들한테 관심 없다. 딱 얘기하잖아요. 일곱 번째, 암호화폐가 전 세계에서 실질적인 유용성을 가, 가지려면 사용이 더욱 간편해져야 된다. 전기 채굴하고 뭐 어쩌고 핸드폰, 전 세계에서 실질적인 유용성을 가지려면 사용이 더욱 간편해져야 된다. 이거는 사실은 자기 이, 이더리움 재단에 한 얘기기도. 이 사람 이더리움 재단하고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이 사람 공부만 할 수 있도록 야, 네가 해. 우리가 뒷받침해 줄게. 그거 처음엔 돈귀신들이 붙은 거예요. 비트코인하고 똑같아. 근데 비트코인은 막 이리 싸우고 저리 싸우고 하지만 여기는 그나마 이제 자기네들의 교주화를 시켜놓은 비탈릭 부테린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좋아 보이죠. 그래도 좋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젊은 친구가. 그래서 실, 전 세계에서 실질적인 유용성을 가지려면 사용이 더욱 간편해져야 되고 파이코인처럼 그렇게 간편해져야 되고 중앙집권식 기업 스타일을 벗어나야 된다. 여기서 전기 얘기도 해요. 그리고 거래소 얘기를 좀 하는, 거래소 얘기도 하는데 현재 자기가 이제 우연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결제를 하는 데를 봤는데 거기가 모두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었다. 근데 바이낸스 거래소, 어, 이게 외부 압력, 뭐 부패, 뭐 바이낸스가 그렇다라는 건 아닌데 아무튼 거래소들이 외부 압력과 부패에 취약한 것도 주의해야 된다. 이게 탈, 더 탈중앙화 될 필요가 있다. 지금 이런 얘기를 했고요. 정말 중요한 얘기가 이제 나오는데 루나, 에프엑스, 에프티엑스 등 암호화폐 업계는 중개자들에게 눈먼 신뢰를 보내는 대신 여전히 할 것이 있다. 사실 여기서 제가 보기엔 리플 같은 거거든요. 지금 씨비디씨, 어, 씨비디씨 얘기도 한참 해요. 이제 씨비디씨가, 씨비디씨에 관해서 막 리플에서 이제 뭐, 어, 각국 중앙정부가, 각국 중앙정부가 이제 그, 그, 그 센트럴 뱅크 암호화폐를 만든다 그러니까 그 루나, 저기 리플은 국제간 송금 결제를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 중개자들이잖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브라질도 그렇고 지금, 어, 뭐 다른 나라들 싱가포르 같은 데 하게 되면 이게, 아, 해외에다가 송금을 할 때 이게 토큰형 코인이죠. 코인으로 바꿔서 보내는 게 아니라 계정, 계정에서 계정으로 이, 지금 계정형과 토큰형이 있어요. 이 결제 방식에. 근데 전부 토큰형으로 안 하고 지금 주로 계정형으로 해요. 그래서 씨비디씨 한다고 그럴 때 한국의 암호화폐 몇 개 오르고 그랬는데 아니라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씨비디씨, 그러니까 그게 쉽지는 않은데 가령 브라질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큰 나라에서 지들끼리 할 때는 뭐 리플로 하고 뭐를 하고 상관이 없는데 국제적으로는 안 돼요. 국제적으로 하려면 관련 국들의 관련 법안이 다 달라요. 그래서 파이코인, 파이코인을 중개자로 삼아서 보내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나 개인들은 파이코인을, 파이코인이 중개자가 아니라 이백삼십 개국이 파이체인이, 파이코인이기 때문에 이게 여전히 할 것이 있다라는 게 코인, 코인형이냐 계정형이냐도 중요하지만 관련국들과 다 협의하는 거. 지금, 지금 파이코인은 관련국들 협의, 관련국들과 그 법안 로펌에 맡겨갖고 그게 다 지금 케이와이씨 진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같으면 운전면허증도 있고 주민등록증도 있고 패스포드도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고, 다른 나라는 또 패스포드하고 또 뭐 이렇게 다 뭐 이렇게 거주증명서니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도 파이코인 아무튼 스타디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정말 놀라운 얘기를 했는데, 중앙중개자, 이게 뭐 리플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중앙중개자가 on-chain에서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제가 아까 얘기한 토큰형이 있고 계정형이 있는데 그냥 계정, 계정과 계정으로 하면 되는 거지 꼭 리플 코인 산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거래할 수 있는 더 나은 코드를 개발 작성하는 것이 더 이상일 것이다. 뭐죠? 파이에서 요번에 도입한 큐알코드로 되잖아요. 큐알코드로 직접 거래할 수 있는 거 파이코인 이미 개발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비탈릭 부테린 같은 사람이 파이코인을, 그러니까 이런 천재들끼리는 이게 이제 머리칼 효과라 그러는데 앞을 보는 방향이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이제서야 말로 하는 거지만 파이코인은 몇 년째 앞서가고 있는 거죠. 중앙 중개자가 on-chain에서 직접 거래할 수 있는 더 나은 코드를 개발 작성하는 것이 이상적일 것이다. 이미 파이코인은 한 개 개발한 거 아니에요. 큐알코드 월렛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게 지갑과 관련된 얘기를 하거든요. 프라이버시와 보안이 핵심이다. 개인 키, 비밀 구절을 잃더라도, 잃어버리더라도 모든 것을 잃어, 지금 비밀 구절 잃어버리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어제 이제 새로 파이코인 가입하신 분 걸 해드렸는데 지금 요 구절이 있더라고요. 비밀 구절을 잃어버리더라도 어, 그런 걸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우리가 준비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는 뜨더라고요. 이 프라이버시와 보안이 핵심이다. 개인 키, 비밀 구절, 비밀 구절, 아, 물론 이 사람이 닉 모닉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개인 키, 개인 키를 잃더라도 모든 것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지금은 뭐 이거 잊어버리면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안전하고 완전한 월렛 개발이 있어야 된다. 지금 그래서 지금 파이코인도 지금 계속 지갑, 그래서 어 저희 뭐야 다우월드님이 그 지갑에 대한 외국어도 전부 지금 이 큐알코드 활용한 지갑에 대해서 얘기하고, 최근 들어서 지갑에 대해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냥 뭐 파이코인의 지금을 앞으로 그렇게 가야 된다라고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갈 수 있는 회사, 지금 있는 회사 중에 야, 우리, 우리도 이제 파이코인처럼 가자. 그게 될까요? 깡패는 깡패고 건달은 건달이지 그게 되냐고요. 안 되는 거지.
답답할 거예요, 이 친구도. 어, 이런 뭐 놀라운 얘기들 전부 파이코인이 지금 하고 있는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재단에 대한 얘기도 잠깐 했어요. 어, 이 사람이 이제 씨비디씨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 씨비디씨에 대한 얘기는 하고, 이더리움 재단은 제가 이 이렇게 왜 한국에서도 주식 뭐 한국이나 외국이나 주식 오르락 내리락 하고 수급 조절하려면 재단, 재단에, 재단에 돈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이더리움 재단도 이제 처음에 좀 그랬는데, 아, 지금 이제 비트코인처럼 이렇게 대규모 장비와 전력을 요구하는 이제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 모델로 전환하면서 어, 정부한테 좀 미움 박히는 게 좀 줄긴 줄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비, 비탈릭 부테린 자신이나 이더리움 재단을 지금 에스이씨에서 타겟을 삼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그럴 것 같진 않다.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에스이씨에서 그 코인베이스에 대해 얘기할 때, 야, 저 니네 비트코인 빼고 다 상장 폐지해 그랬잖아요. 이더리움도 상, 상폐시켜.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게 폭로된 거 아니에요. 그 왜 그러냐면 이더리움의 재단도 우리가 뭐, 이, 뭐 삼성문화재단, 뭐 현대문화재단, 뭐 이렇게 사단법인과 개념이 다르다라는 거죠, 조금은. 나중에 이제 그렇게 해서 재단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오 년 전에는 이더리움이 이제 비탈릭 부테린하고 재단에 많이 의존했지만 지금은 블록체인 위에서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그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클라이언트들이 많은 일을 하고 있다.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뭐 코인베이스 같은 데에서 이렇게 상폐시켜 이런 말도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의 미국의 어떤 당국이 이더리움 재단이 하는 걸 모두 동결을 하고 또 비탈릭 부테린 뭐 저 사람 뭐 체포하고 뭐 예를 들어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에, 이더리움은 굴러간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파이코인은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이미 그런 이제 지배구조라든가 그런 걸 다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이더리움은 이제 지금 어, 자치 생태계가 됐다. 왜 그러냐면 예전처럼 막 광신도 막 어떤 뭐, 어, 재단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장기적으로 이거 운영을 하고 지배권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더리움 자치 생태계가 이제서야 만들어져 가고 있다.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이게 만들어졌는데 이더리움이 실질적으로 효용 가치가 있느냐. 지금 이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 니콜라스 부부나 파이코인의 이 안목이 얼마나 뛰어난 거예요.
아, 씨비디씨 얘기도 좀 했는데 씨비디씨 얘기는 리플과 관련해서 할 것도 있고 파이코인과 관련돼서 한 것도 있기 때문에 제가 내일 올리든지 뭐 그렇게 할게요. 지금 어, 또 이 파이 노드에 대해서도 드릴 말씀이 있는데 내일은 어쩌면 영상 두 개 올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